한 번 더 하자.
어?
한 번 더 하자.
다시요?
아, 연습 좀 하게. 이거 뭐 저도 상관없잖아.
그럼 내가 아 데몬 할까?
뭐 어떤 거 해도 괜찮아.
데몬하면 주도권 아예 없겠지?
어?
데몬하면 주도권이 없겠지?
그건 맞지.
키퍼 해야 되겠다. 뭐 상대 똑같이 할 테니까. 키퍼하고 세컨을 팬더 해야 되겠다.
그 클라우드 들어가면은 그 이제 아이디 공유해 줄 거예요. 공유되는 폴더가 있을 거야.
아, 그건 나중에. 어쨌든 녹화 눌러놨어.
어,
어차피 그러면 그게 지금 알고 있는 거 아니면 안 된다는 거네?
그게 예, 그쵸. 예.
그냥 메일로 보내야 되겠다.
그쪽에서 수락을 해줘야 돼.
Build를 어떻게 할 건지 잘 생각을 해봐야 될 듯? 너가 어떻게 할지.
그냥 뭐 비스를 찍든 토템 이거 하나만 찍고서 삼 tier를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아예 barracks에서 헤드헌터만 좀 뽑다가 투토템 타우렌을 가는 건 어때?
그거 아까 전에 처음에 말했던 거 전판에. 근데 그거 자체가 그 마자랑 같이 가면 효율이 나올까 싶어서 안 해야겠다라고 했거든.
아, 그게 그 말이야?
어, 어. 예, 그리고 오라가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코도가 좋지 않을까라고 얘기했던 거고.
아, 나 정신이 없어서 제대로 못 들었네.
그럴 수 있지.
그러면 그렇게 해볼까?
I stand ready.
내가 dryad랑 그 뭐야
토템?
On your mark, I'll give it a shot.
패드 같은 거 가고,
All too easy.
아, 내가 지상하고?
Right.
어,
아, 근데 확실히 마자가 입고 차이가 진짜 클 텐데.
Create more need.
그래
타워를 믿어도 되는 건가? 한번 해보죠. 해보자.
마자까지 갈 수 있으면 내가 그때 가서 가면 되고.
아, 오케이, 오케이. 얘네, 얘네 멀티 할 것 같은데?
어, 멀티 할 거야. 오, 진짜
신문을 최대한 괴롭힐게.
어,
We can't build there.
아, 위습 이거 이용한 것도 되게 좋아, 얘네 진짜. 어우, 디나이까지 완벽해. 어우, 너무 잘하는데?
나도 간다.
응. 아, 이거 헤드헌터도 데리고 와야겠다.
가자, 일꾼 죽이러.
I stand ready.
음.
이거 약간 뭔가 기분 나쁘다.
Point the way.
Shield 배터리 잔뜩 깔아놓은 느낌인데?
<laughs>
프로토스가.
Point the way. Waiting on you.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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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I
보고 있어. 키퍼 체력.
I
안 깨진다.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이번에 제대로 좀 시간 많이 끌긴 했어.
Waiting on you.
어, 이거, 이거 부시자, 이거 부시자.
어.
너무 깡패같이 지는데, 얘네? 오씨, 미쳐가지고.
타워 강제로 한번 깔만한데?
오케이. 나이스. 아, 이거 괜찮다, 이거.
야, 또 진다.
오케이. 내려갈게. 오케이, 피했다. 나이스. 오, 와우, 포탈.
깼어?
어,
오케이, nice.
거의 방금 취소 못한 느낌이었는데?
Point the way.
진짜 개망한 것 같은데?
I stand.
근데 우리 이제 영러시 오는 걸 막아야 돼. 아까처럼 좀 같이 수비를 잘 해야 될 것 같은데.
Your move.
응, 응.
Command
아, 맞다. 얘네 샤먼 했었지? 샤먼, 어, 온다, 온다, 온다.
일단 잡아야 돼서 잡게.
어,
Our allies' town needs help.
슈먼만 온 것 같아. 샤먼 내려간다.
잘했다.
아, 아래로 빠지는 것 같아, 그냥.
아, 오케이.
워터가
Your building is
봤어.
어, 상관없어.
트린, 네, 트리 알겠지, 뭐.
building is complete.
Nature is restless. So shall it be.
Upgrade finished.
By the spirits, by the spirits.
We can't build there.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여기 라실, 그, 아, 뭐야, 라실 거는데, 이 워, 어, 맞아.
어, 아, 그 마법 immune.
<laughs> 편하게 라실 사냥할 수 있어.
Say no more.
Nature is restless. The time is now. Who threatens the wilds?
Our sacred grove is being
Is there danger?
어, 혼자 못 막잖아.
desecrated.
나 entangle 이십 초에서. 아, 근데 걔도 왔다.
어, 갈게, 걸로.
어차피 금방, 금광 깨는 게 전부야. 그러면 왜 이렇게 많어?
음. 우리가 아처랑 헤드헌터여서.
Your building is
뒤- 뒤투하지 마, 뒤투하지 마.
Nice. 하면 좋다.
자, 자. 아, 이거 라시런도 나온 거야.
아, <laughs> 아 나온 거야?
어. 아직 adept도 안 됐어.
이건 확실히 아까랑은 그림이 달라.
Ah, the great outdoors. Is there trouble? Are we being invaded? Is there trouble?
와, 저건 프문
Research finished.
나, 나 그냥 사냥 간다, 이제.
데미지가. 어?
삼 tier 완성.
Your building is complete. What is nature's call? I'm game. Hi. Are we being invaded? What is nature's call?
내가 슈레더 살게.
어어, 사야 돼, 어.
Ah, the great outdoors.
나도 여기다 멀티 해도 되겠는데?
Make
너 타이니로, 어, 아, 이미 됐구나.
음, 타우렌까지 나왔어.
아, 진짜?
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어, 진짜 귀찮게 한다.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의미 없는 짓이지.
Your building is
나 키퍼 혼자 맞고,
형, 슈레더 샀으니까 나 멀티 던질게, 지금 바로.
어?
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근데 진짜 귀찮네. 야, 슈레더 터졌어.
아, 진짜?
아직, 아직 안 터지겠는데 터지기 직전이긴 해.
아,
안 터지겠다.
지킬 있으면 다행이야.
어, 군파불. 아주 개꿀이다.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야, 지켰어, 지켰어.
삼 마법 됐어.
Upgrade finished.
멀티 던졌어?
어, 던졌어.
오케이.
이제 내가 좀 압박 넣을게.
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분명, 아, 여기 또 오네, 씨.
Research finished.
저거, 아, 근데 저건 형이 막을 수 있잖아? 내가 갈까?
아니야.
아, 저기 깨스 있구나. 아니면 나 그냥 사냥하고 계속.
계속 사냥해, 계속 사냥. 어.
아, 알았어.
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다섯 시 안 먹었을 것 같은데, 일곱 시랑?
어, 휴먼 혼자 먹어야 돼서 지금 먹어도 지금 먹고 있을걸?
어, 글로 가야겠다.
꺼지겠다.
실수에 내가 살까, 지금?
어, 가져. 내가, 내가 살게.
사.
잠깐만, 나 나무 없어.
아,
나무 좀 줘.
아깝다.
Ah, the great out research finished.
내, 나 멀티 들켰어. 그러면,
Your building is your building is your building is complete.
나 이거 샤먼 잠깐 여기다 둔다. 얘 그 hide에서.
어,
Your building is complete.
일곱 시 안 먹었었네. 개이득이다. 불릴 파는데 살까?
나 민들 우리를 팔아? 내가 사줄게.
어, 아, 오케이. 아, 씨, 슈 왔다, 씨.
얘 사기 아이템은 꼭 사야지. 넘버원 사기 아이템.
야, 이거 한번 후다 타야겠다, 이거. 어, 쉣! 샤머님! 잘못 오셨어요. 시현도 뽑아야겠는데?
어, 다 뽑아 그냥.
음, 가운데는 좀 아껴 먹고. 나 도고부 살게요.
응? 어, 온다.
어, 멀티 온다.
원칼란 거 같긴 한데 너 혼자 막을 수 있나?
아, 잠깐만. 아직 견적 기술 안 나오는데? 힐스가 없어가지고.
Research finished.
그래도 타우렌, 아, 블러더트 뺏기잖아, 다 그거 생각해보니까. 씨.
뺏기긴 하지.
훈련만 늘어났다. 뭐야 이거. 영까지 됐겠다.
가주세요.
어... 오케이, 돌, 돌려보냈어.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r building is complete.
야 뭐야 땡글스.
땡글스? 웬 땡글스?
품은 올해 땡글스.
아,
For the truth. Glad. Research finished.
우선 hex를 배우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휴머 갈 수 있는데 거기? 휴머, 휴머 왔다, 휴머 왔다, 휴머 왔다.
오. 뒤에서 공상업 글스가 치면은 좀 짜증 나겠는데?
못할 팀보단 낫겠지.
What is nature's call?
우리한테.
<laughs>
아, 개귀찮게 하네 저거. 씨.
Our allies' town needs help.
음, 걸러 갈게. 뭐야 이거 씨.
그 글스 라인 어떻게 정리해야 돼?
글스라인 내가 글로 갈게. 아, 잠깐만.
우와 뭐야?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와 죽었어.
우리 애매한데? 헐?
Our champion has fallen.
어, 뭐야. 샷. 막, 아, 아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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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메.
왜 막 풀려?
왜 풀리는 거야?
몰라.
dispel을 제가 그렇게 잘하는 건가?
내가 이거 내가 한다고 풀리나? 블러드러스트를 내가 푼다고? Abolish는 아닐 텐데. 마법 해제여서.
어벌리시는 스마트 스킬이라서 안 풀려.